메가나이트 출시 이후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카드죠. 특히 초중반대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카드인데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메가나이트는 사기 카드가 아닙니다. 뭔 개소리냐, 메가나이트는 개사기 카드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들어보세요. 첫 번째, 스펙. 메가나이트를 사용하는 초중반의 유저들은 말합니다. 메가나이트는 데미지가 세서 화력이 잘 나온다. 네, 확실히 생각해보면 세 보이죠. 하지만 발키리랑 비교를 해보면 메가나이트와 공격력의 차이는 단 2밖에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혹자는 말하겠죠. 메가나이트의 진가는 생성 피해다. 네, 보면 430인데 물론 나쁘지 않은 수치입니다. 다만 이 친구의 데스 데미지가 404입니다. 이 띨빵하게 생긴 친구와 비슷하다 이거죠. 그러면 혹자는 또 말합니다. 메가나이트의 점프 피해량은 정말 사기다. 네, 물론 540으로 훌륭하죠. 하지만 이 친구, 네, 이 친구의 공격을 다 맞게 되면 840입니다. 사실 다 맞을 필요도 없이 절반만 맞더라도 메가나이트의 점프 피해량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높아요. 또 비교를 하자면 프린스의 돌진 피해량이 783, 더 깊이 들어가면 이 친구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공격력은 메가나이트보다 잘 나오고 효율 좋은 친구들이 네, 수두룩하죠. 그럼 탱킹 부분은 어떨까요? 메가나이트의 체력은 3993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인데 이는 자이언트보다 조금 낮은 수준이죠. 체력은 비교할 친구가 없을 정도로 좋은 수준입니다. 그러면 짜는 내가 메나를 상대할 때 밀린 건 공격력 때문이 아니라 체력 때문이냐 말합니다. 아니죠. 그건 레벨빨 혹은 실력빨. 두 번째, 운영. 메가나이트는 보시다시피 7엘릭서의 고코스트 카드입니다. 이 친구 한번 뒤에 잘못 빼게 된다면 오히려 반대가 뚫릴 리스크가 있는 그런 친구인데 라바랑 비슷한 느낌이죠. 차이라고 하면 메나는 유닛 공격을 한다 차이겠지만 앞에다 뺀다고 해도 오히려 뒤에 같이 들어와줄 유닛이 없기 때문에 저코스트만 써도 쉽게 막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이게 초중반 아레나에서는 레벨빨로 밀고 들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아레나가 점점 올라갈수록 메나 한번 빼는 것만으로 엘릭서가 그냥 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쓰기 어려운 카드가 되어서 오히려 고아레나 부분에선 잘 안 씁니다.
고아레나일수록 유저들 실력도 있기 때문에 쉽게 막히기도 하고 레벨빨도 없고 심지어 킹타워를 열어버리기도 하죠. 물론 잘 쓰는 사람들은 잘 씁니다. 셋째, 진화. 진화 메가나이트는 공격 한 번으로 상대를 공중에 띄워 넉백시키는 기믹을 가지고 있죠. 이게 빅 유닛까지 공중에 띄워 날려버리기 때문에 골렘, 자이언트 같은 유닛들도 날아가 버려서 진화만큼은 굉장히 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클로를 하면서 골렘이 하늘을 나는 걸 볼 줄 몰랐어요. 그런데 단점도 있죠. 역시 엘릭서 때문에 순환이 느리다는 건데, 메나 같은 경우는 순환 주기가 한 번인데 엘릭서가 워낙 높다 보니까 한 판 동안 진화 메나를 두 번 쓸까 말까입니다. 그래도 진화는 사기가 맞아요. 진메나의 픽률은 랭킹전 기준 12등이고요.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얼팀 기준 47등이기도 합니다. 예, 좋은 성적을 기록 중이죠.